빠짐.
아, 통이. 레이나, mid 레이나, 둘, mid 하나 더. Nice!
야,
준비 완료.
찾았다.
오멘 텔 vent 조심, vent 조심.
있겠다. 어.
Vent 더 있어.
앞에 있다, mid.
예, 여기.
귀찮은데?
어, 알림 보시면 heaven이죠.
어, 오멘, 오멘.
어.
Vent 모른다.
Vent 사운드.
음. 한강만 보자.
아, 이거 turret이 어차피 먼저 올려가지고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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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30초 남았습니다.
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원래?
111, 111.
까비.
오멘도 있었어.
아, 오멘 또 있었어.
이 새끼는 여기 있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
어디 도망쳐봐라.
아주 익숙한 듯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